최근 업비트에서 순환 펌핑 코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아직 가격이 터지지 않은 프로젝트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건지 알고 계실까요? 상장 이후에 지속된 하락으로 수많은 투자자들이 끝났다고 생각하겠지만 다시 바닥을 다지고 상승 추세로 전환되고 있는 프로젝트의 토큰이 하나 있어요. 바로 여러 블록체인과 DeFi 서비스를 한 번에 묶은 인프라 프로젝트의 토큰인데요. 이 토큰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해드리기 전에 바로 어제 정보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확보한 수익부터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이실까요? 십이월 이십구일 바로 어젠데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렸던 요 아반티스 기억나시죠? 자, 보시면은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똑같이 오백오십구 원대에 잡아가지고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수익률 빠르게 달성을 했습니다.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십이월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경에 자, 보시는 것처럼 요 제로엑스, 이 제로엑스 백구십삼 원에 잡아드렸습니다. 이 잡아드렸던 제로엑스는요. 자, 이거 보이세요? 정확히 백구십삼 원, 그리고 이 엄청난 펌핑 나오기 직전에 딱 잡아드렸습니다. 수익률은 단 하루 만에 무려 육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 꽂아드렸고요. 자, 이렇게 단 하루 만에 두 가지 종목으로만 벌써 칠십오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 하루 만에 가져갔죠. 자, 영상과 그리고 정보방에 계셔가지고 이렇게 수익 딱딱딱 챙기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방금 보신 단기 급등 수익들은 당장 어제라도 고정 댓글에 있는 현물 정보방으로 입장하셨다면은 당연히 백 퍼센트 똑같이 챙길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자, 그런데 아직도 혼자 투자하시면서 이런 수익을 놓치고 계셨다면 당장 지금이라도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현물 정보방으로 빠르게 입장해 두세요. 자, 이 제로엑스 같은 놈 지금 꽤 많이 보이고 있는데 그 종목들 여러분들 놓치면 굉장히 마음 아프겠죠? 빨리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도 본인 거 수익 이렇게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장난컨대 앞서 보여드린 수익들 이천이십육 년에도 하루도 빠짐없이 꾸준하게 이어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각설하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바로 요 엔소 가지고 왔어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바닥 찍고 추세 전환에 성공하면서 다음에 나올 큰 상승을 코앞에 두고 있는 종목입니다. 일단 날봉으로 보시게 되면 이 시월 말 상장한 이후에 이 연이은 매도 거래량이 발생됨에 따라서 이렇게 지속된 하락세가 이어져 왔죠. 자, 미리 그어드린 이 주요 매물대들이 있는데 이 주요 매물대 구간에서 retest 반등이 나와주긴 했지만 추세를 돌리기에는 이 매수 거래량이 너무나도 적었어요. 그렇게 하락세가 지속되던 과정에서 이달 중순경에 이 최하단 천이십 원까지 매물대를 이탈하면서 더 깊은 지하실로 내려가나 했지만, 자, 곧바로 저가 매수세가 이렇게 유입되면서 양봉으로 전환되며 이 최하단 천이십 원 위로 반등에 성공을 해주었어요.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자, 이 크리스마스 때는요, 지난 매도 거래량과 비슷한 수준의 저가 매수세까지 유입이 되면서 이 천백팔십 원 매물대까지의 돌파 테스트가 이어져 왔습니다. 자, 어제 캔들의 경우에도 저가 매수세를 바탕으로 이렇게 매물대 돌파 나와준 만큼 천백팔십 원이라고 하는 저항의 힘은 상대적으로 많이 약해져 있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말은 곧 다시 한번 돌파 테스트가 나와주기만 한다면은 쉽게 상방 돌파에 성공하면서 다음 상승이 이렇게 크게 나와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번 추세 전환을 기점으로 단기 이평선들의 이 골든 크로스까지 형성되면서 상승 모멘텀을 더욱더 강화를 해주었어요. 자, 그리고 네 시간 봉으로 보면요, 모든 중단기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확인되면서 정배열 깔끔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의 엔소는 하락 이후에 강한 상승 추세로 전환에 성공했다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상승 신뢰도가 매우 높은 패턴 중 하나인 요 상승 parallel 채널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채널의 하단선에서는 이렇게 지지 계속 받아주면서 꾸준히 우상향 중이면서 고점부의 경우에도 채널 상단선 그리고 밑 여기 천백팔십 원이라고 하는 요 매물대를 향한 상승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어져 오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죠. 자, 심지어 단 한 번도 넘지 못했었던 요 이백일선을 상방 돌파에 성공해준 만큼 앞으로 추가 상승은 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자, 따라서 소폭 눌림이 이어지고 있는 지금의 구간에서 요 엔소를 어, 신규로 매수하게 된다면은 앞서 보신 제로엑스와 같은 그 단기 폭등을 통한 수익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어가실 수가 있으실 테고요. 자, 대신 중요한 건 매수 이후에 자, 어디에서 매도를 하냐가 관건이겠죠. 근데 영상에서는 이후 매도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 시청자분들께서는 반드시 고정 댓글에 있는 요 정보방까지 입장을 꼭 해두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시장 변동성에 따른 매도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큰 수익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요 정보방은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입장 정원이 마감되기 전까지만 빨리빨리 입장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잠시 후에 정보방 실시간 브리핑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인 설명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